안녕하세요, 또가렐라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후쿠오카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당일치기 같은 1박 2일 여행 다녀왔습니다. 아침 일찍 출발해서 아침 일찍 도착하는 일정으로 다녀왔고요. 먼저 그럼 쇼핑 리스트 같이 보여드릴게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간단한 여행에는 백팩 하나랑 이렇게 기내 들고 탈 수 있는 가방 하나 가지고 가는데요. 이번에는 수화물이 없는 티켓이었기 때문에 백팩 이제 저희 부부 하나씩 메고 저희 청소년권은 이렇게 기내 수화물을 올 때만 사용할 수 있도록 기내 수화물 준비했거든요. 가방 준비했거든요. 여기다가 구매를 해왔고, 그리고 이번에 가져갔던 가방은 이 백팩이에요. 이건데 코롱 제품이고요. 코롱 가방이고 바이탈 18이라고 해서 18리터짜리 그 등산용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다이소에서 과자랑 그다음에 로피아에서 식료품 조금 샀거든요. 일단 제가 되게 좋아하는 도라야키거든요. 요거 도라에몽이 먹는 빵 요거 아시죠? 그리고 이건 다이소에서 구입한 건데 각종 과자들 이렇게 간단하게 먹기 되게 좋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종류도 엄청 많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각각 105엔씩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거 역시 다이소에서 구입했고요. 이것도 그냥 8개 100엔인가 뭐 그랬어요. 그래서 그거 이렇게 해가지고 숫자대로 구입을 해서 왔었고요. 이것도 맛이 다양하게 이렇게 하나씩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먹어보고 대용량으로 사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 전에 추천드렸던 아사게장국인데요. 요것도 저희가 이번에 기내 수화물로만 가지고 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트렁크를 수화물 붙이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문제는 된장도 액상으로 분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지고 오는 거 하나만이라도 좀 샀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뜯은 다음에 준비해간 폴리백이 있거든요. 이런 식의 폴리백이 있는데 얘가 좀 잘 늘어나는 타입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요걸 준비해 가서 이렇게 안에다가 된장만 따로 <laughs> 넣어왔거든요. 그리고 국내에 반입이 가능한 곤약 젤리도 포켓형으로 이렇게 있잖아요. 요것도 요만큼 가지고 왔어요. 딱 요만큼 사이즈에 1리터까지 들어올 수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했고 공항 검색대에서도 무리 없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후쿠오카나 이런 데 1박 2일 말고 당일치기를 가시고 그런 분들은 수화물 붙이고 찾고 그럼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없이 그냥 나는 기내 수화물로만 가지고 오고 싶다. 그런데 요런 장국이나 포션커피나 그다음에 곤약 젤리 조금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는 갖고 오고 싶다 이렇게 할 때는 요 방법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번에 가지고 와봤어요. 그다음에 감자 과자 하나 사왔고요. 그다음에 저희 집 청소년이 좋아하는 가루비의 자가비 이렇게 구입했어요. 여름에는 또 혼자 있고 밥 차리기 싫을 때 귀찮을 때 이거 괜찮거든요. 물에다 그냥 넣어서 그냥 바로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오차즈케라서 이것도 한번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 소금 요것도 구입을 했습니다. 요 혼다시도 구매를 했거든요. 혼다시는 요거는 하나에 8g씩이고 26개가 들어있네요. 얘도 비싸지 않았어요. 로피아 바로 앞에 하카타 로피아 바로 그 정문 바로 앞에 그 다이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바로 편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성용품을 사용을 해봤는데 추천드린 제품은 이거 로리에 슬림 가드라고 요게 저는 괜찮더라고요. 국내 제품도 좋은 거 많지만 한번 가보셨으니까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좀 슬림하게 접히는 타입이고요. 요거는 19개 2개로 해가지고 이렇게 2개 해서 약간 행사 같은 거였나 봐요. 2개에 657엔이에요. 380엔이고요. 22개 들어있고 완전 이렇게 작게 반으로 딱 접히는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휴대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양도 많은 양이랑 그 다음에 보통 날 쓸 수 있는 거라서 그냥 휴대하기 정말 좋아서 그냥 티슈보다 그냥 작거든요. 그냥 하나 정도 갖고 다니기 진짜 부담 없는 사이즈라서 이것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신발을 구매했어요. 신발은 하카타 요도바시 카메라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 텐진 쪽에 갔는데 ABC 마켓 이런 데 갔는데 한국이랑 비교해서 물론 디자인은 차이가 나죠. 차이가 나는데 가격도 이 가격에 산다고 하는 싶은 정도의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요. 근데 요도바시 카메라 갔더니 신발을 파는데 가격이 괜찮았어요. 메리트가 있었고, 그리고 한국에서 좀 잘 좀 이렇게 흔치 않는 디자인이라서 구매를 했습니다. 저희 청소년 거고요. 색깔 카키색이고, 저는 웬만하면은 이제 슈즈 구매할 때 여기 이렇게 세모라고 하죠. 그거가 좀 별로예요. 왜냐면 때가 너무 잘 타고, 그래서 그거 싫은데 마침 그렇지 않은 색깔이 있어서 남편 거랑 아이 거 이렇게 두 가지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면세에서 12,900엔. 그래서 한쪽당 6,000엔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신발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요도바시 카메라 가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 후쿠오카 여행을 갑자기 저렴한 티켓이 나와서 가기도 한 건데요. 10만원대에 다녀왔어요. 근데 그 이유가 좀 약간 가장 크다고 하다면 가장 큰 이유는 플리츠 플리츠를 저희가 좀 너무 입고 싶어가지고 다녀왔거든요. 근데 그 이와타야 백화점을 먼저 갔는데 거기 갔더니 제가 원했던 여름에 많이 입는 그 미스트라고 하는 제품이 있거든요. 반목 미스트, 그다음 라운드 미스트. 근데 그런 애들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베이직 제품으로 라이트 그레이 원피스가 있더라고요. 요거 구매를 했습니다. 이 가격은 48,000엔 정도 했던 것 같고요. 여기에서 그 회원카드 할인 받아가지고 37,620엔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그 3 사이즈를 구매했고, 여기 있네요. 얼마인지 가격이 택이 달려있네요. 이거는 39,600엔이네요. 3 사이즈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그래서 면세를 받았기 때문에 2,890엔을 다시 돌려받았거든요. 일단은 계산을 하고, 계산을 한 다음에 돌려받아서 한 35,000원 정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 색깔도 되게 예쁘고 입었을 때 안정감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그래서 민소매인데 더 짧은 디자인도 있는데 그거는 몸매가 너무 부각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오히려 길기 때문에 길이감이 쫙 이어져서 그런지 조금 사람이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라이트 베이지고 길이감이 좀 긴 원피스를 구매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제 티셔츠 아무래도 원래 구매하려고 했던 제품이 아니었다 보니까 좀 실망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막 하다가 보니까 이와타야 신간 1층에 또 바오바오백이 팔더라고요. 근데 또 사람들이 줄을 또 엄청 많이 섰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그래서 가봤더니 다 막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번에 느낀 게 어떤 제품을 보고 내 스타일이 아니라고 아, 나 저거 안 이뻐, 별로야 라고 하지 않기로 한 게 사람의 취향이 변하더라고요. 근데 루센트를 봤는데 원래는 별로라고 <laughs> 생각했거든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도 줄을 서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흰색이랑 베이지랑 고민을 했는데 베이지가 조금 더 낫다는 느낌에 저한테는 베이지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베이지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가볍더라고요. 저는 사실 디자인만 보고 별로라고 생각했지 제가 직접 들어보거나 그런 적은 없거든요. 근데 되게 가볍고 장점이 뭐냐면 이게 물건을 넣었을 때 기존 에코백은 그냥 여기만 쭉 이렇게 늘어나는데 얘는 알아서 모양을 잡아줘요. 그래서 바닥도 생기고 옆쪽 모양을 따라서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그 점이 되게 편리한 것 같더라고요. 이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매장 직원 말은 사계절용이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봄, 여름에 들면 이쁘지 않나 싶은 생각에 구매를 해서 그 여행 내내, 여행이라고 해도 좀 반나절이죠. 계속 배낭 메고 돌아다녀가지고 배낭 잠깐 호텔에 놓고 잠깐 이제 야끼니쿠 먹으러 나가거나 그럴 때 이거 사용했거든요. 근데 너무 가볍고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 구매했는데 요 가격은 45,000엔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회원카드 할인 받고 해가지고 41,800엔을 결제를 했고요. 그리고 다시 면세 3,211엔을 돌려받았어요. 그래서 35만원, 36만원 이 정도 금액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국내에서는 60만원, 50만원대인 걸로 알고 있어서 요것도 굉장히 득템입니다. 거기 이와타에 너무 제품이 없으니까 한큐로 넘어갔거든요. 한큐로 갔는데 한큐는 정말 아예 없더라고요. 구매할 것도 없었고 스카프 같은 것도 조금 혹시 있나 해서 여쭤봤더니 스카프도 없다고, 그냥 아예 없다고 하셔서 그냥 포기를 했습니다. 포기를 하고 이제 공항에 아침 비행기로 예약을 했거든요. 일부러. 그래서 아침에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아침에 공항에 도착을 해서 입국 심사 오래 걸리지 않더라고요. 나름 간단하고, 그래서 들어가 봤더니 미스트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약간 가오리핏의 미스트긴 한데 미스트가 있어서 다른 제가 원하는 진회색이나 검정색이나 그런 것들은 없었고 이 색깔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구매했고요. 이거 가격은 여기는 다 세금이 그냥 포함, 그 제한된 금액으로 그냥 무조건 팔고 있기 때문에 24,000엔 그대로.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시내 백화점에서 구매하시는 게 이득인 게 거기에서는 이제 5% 할인이 되잖아요. 할인도 있고 그리고 그 백화점, 이세탄 백화점계에는 그 또 회원 할인카드 그게 있기 때문에 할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시내에서 구매하는 게 이득이다. 네. 그렇지만 물건이 없으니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는데 보여드렸거든요. 가져갔던 거. 이제 막 사진으로 해가지고 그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아무리 한국말을 잘 하신다고 해도 그냥 그 그림으로 딱 보여드리는 게 빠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한 게 요겁니다. 요거 태그 다 떼가지고 주시더라고요. 면세점은. 왠지는 모르겠는데 백화점은 태그를 붙여서 주시고 면세점은 태그를 이렇게 떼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구입했고 요거는 35,000엔. 역시 그냥 세금 없는 금액으로 바로 팔기 때문에 35,000원입니다. 이렇게. 또 요거 눈치채셨죠? 원피스랑 색깔이 똑같은 거예요. 똑같이 베이직 제품이라서 똑같은 색이라 얘를 입고 여기다가 이렇게 레이어드 해가지고 이렇게 입으면 약간 투피스 같은 느낌도 나고 그럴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원래 요게 베이직 스커트도 있는데 없기도 하고 구하기도 힘들다고 해요. 저는 그래서 오히려 그냥 원피스가 있으니까 원피스를 사고 얘를 단품으로 이렇게 입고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입어서 투피스 느낌으로 내기도 하고 얘는 청바지나 이런 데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막 눈독 들이고 있었는데 마침 있다고 하셔가지고 요거 얼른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다른 색도 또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구매를 했어요. <laughs> 있을 때 구매해야 한다고 해가지고 또 이번에 여행 그 목적이 플리츠플리츠 구매하러 간 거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같은 디자인의 다른 컬러 구매했습니다. 얘도 35,000엔. 근데 얘도 그 국내 SF몰? 얘도 국내 그 판매하는 공식 판매점 가격이 50만 원을 넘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당 거의 20만 원 정도를 조금 세이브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 그리고 또 이제 지인이 부탁하셔가지고 지인 것도 구매를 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보통 그렇게 되면은 20만원, 20만원, 20만원이잖아요. 그럼 60만원이 일단 세이브가 되는 상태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숙소나 뭐 이런 것도 가성비로 갔기 때문에 숙소비 그리고 비행기표 이 정도는 다 해결이 됐다고 생각을 해도 될 정도거든요. 그래서 여행을 갔는데 쇼핑을 했는데 여행을 덤으로 따라왔다. 뭐 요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고 갔다 왔다고 생각하면 잘 갔다 왔다. 이렇게 후쿠오카에서 구매한 쇼핑 리스트 공유 드려봤는데요. 어떠세요? 한번 1박 2일도 괜찮고요. 제가 다녀온 결과 당일치기도 진짜 무리 없을 것 같아요. 공항이랑 시내랑 진짜 가깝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 플리츠플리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스트, 베이직 제품 득템하러 다녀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가렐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